살려줘. 살려줘! 운동을 갔다 와서 이거를 하려고 했는데, 나 지금 너무 힘들어. 이거 너무 많아. 얼추 짐을 다 챙긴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은 카메라를 끄고 후다다다닥 마무리를 하고 잘 시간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기내에서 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것도 좋지 뭐. 기내에서 자는 것도. 뉴욕에서 봐요.
제가 비행기 탔어요. 눈이 왜 이렇게 부었냐면 새돌이를 잃어버렸어요. 계속 비행기 타자마자 가방을 딱 봤는데 새돌이가 없는 거야. 비행기는 떠날라 그러고 델타 항공에서 찾아주셨어. 찾았어, 나 방금. <laughs> 그 델타 항공 직원분이 팬이라고 아라리 너무 좋아한다고 그러셔가지고 새돌이 찾아주셔가지고 내가 진짜 여기서 울고 불고 <laughs> 이렇게 새돌이는 뉴욕을 못 왔어요 지금. 알아서 올 것이지.
비로소 안정을 찾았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울고 있어가지고 아무거나 달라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라자냐가 나왔습니다. 제가 타바스코 들고 다니는 거 이야기했었나요? 저도 정확하게 최화정 선배님처럼 딱 그렇게 들고 다녀요. 제가 최화정 선배 따라한 게 아니라 저 그거 보고 약간 소름 돋았어요. 나도 딱 요만한 지퍼백에다가 이걸 딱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좀 다른 게 있다면 이 하바네로 타바스코를 항상 좀 들고 다닙니다. 이것만 있으면 난 뭐든지 다 먹을 수 있어. 이 하바네로 이 소스가 좀 더 후추 맛이 나면서 더 매워. 라자냐, 라자냐.
뉴욕에서 처음 맞는 아침입니다. 진짜 잘 잤다. 진짜 너무 많이 자가지고 얼굴을 공개할 수가 없어. 오. 이제 좀 사람이 됐네요. 저는 유튜브 편집 피드백 준다고 열심히 일을 했고요. 이제 친구 만나러 나가보려고요. 친구가 데리러 온다고 하니까 준비를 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집 진짜 크다. 그래도 친구들이 좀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방도 있고요. 여기 방이 또 있고 여기 친구가 지금 쓰고 있는데 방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전 씻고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보세요. 지금 한 번 씻었거든요? 나 이 샤워기 필터 안 갖고 왔으면 어쩔 뻔했냐고요. 뉴욕 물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꼭 샤워기 필터 들고 다니세요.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어머, 찌뿌둥, 찌뿌둥. 방이 엉망이군요. 맛있다.
뭐야 이거는?
유튜브 임수향의 거북이와 두루미예요.
안녕하세요. 이안아 인사해봐.
이안 안녕.
Don't be shy, Ian.
안녕. 이안아 반가워. 우리 두 번째 보는데 기억 안 나겠지?
이거 좀 괜찮다. 무슨 색이 나타날까? 아, 나 너무 무섭잖아. 아, 귀여워. 어, 이모 주는 거예요? 이모 용 할까, 용? 이게 뭐냐면 여기서 이거 그림을 그린 다음에 스캔하면 저 화면에서 나타난대.
아이, 빨간색이 여기 있던 거야.
빨간색 걸로 할 거야?
엄마 뼈랑 머리뼈.
이안아, 이렇게 거꾸로. 어! 와! 이안아! 네가 한 것보다 조금 더 멋있게 나왔다, 야.
100번이다. 100번에 진짜 뭐.
<laughs> 이모 거 한번 스캔해봐야겠다.
Can you press this? 와.
와.
이모 것도 멋있다. Can you press OK?
오.
오케이.
와, 이모 거 나온다.
와.
되게 열정적이다, 쟤.
와. 오. 와.
Yes. I figured that. Thank you.
Good morning. 아침이 밝았습니다. 나의 하루 루틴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 저는 지금 한국 음식이 너무 먹고 싶어서 코리아타운으로 가고 있습니다. 3일 만에 한국 음식 먹으러 갑니다. 며칠 동안 느끼한 음식만 먹었더니 특히 미국에 오면 그게 더 심한 것 같아요. 나 혼자 뉴욕에서 되게 잘 지내는 것 같아. 살아도 될 것 같은데? 일로 가면 타임스퀘어고 일로 가면 브로드웨이인데 타임스퀘어에 먼저 좀 가볼까요? 발길이 가는 대로 가는 거지. 저렇게 말 걸면 대답하면 안 돼요. 그리고 여기서는 소매치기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전 누가 봐도 관광객이기 때문에 이상한 사람들이 많단 말이지. 사람들이 나 쳐다봐. 내가 이거 들고 있으니까. 와, 너무 정신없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혹시 사진 좀 찍어주셔도 한국 분이시죠?
연예인 아니세요? 막 임수향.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저희 계속 계속 말 걸어도 되나? 막 그러고 있어요.
아, 진짜요?
맞나? 아닌가, 맞나?
유학 온 거예요?
대학, 아, 이민, 저는 이민이에요.
전 여행 왔어요, 혼자.
혼자요?
네. 유튜브, 네, 해요.
아, 저 근데 봤었어요.
아, 그래요?
누구랑 같이 한번 놀러 가서 찍지 않으셨어요?
슛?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내 거 아닌 거 아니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내 거 아닌 거 아니에요?
저 근데 나오시는 드라마도 막 봤었어요.
아, 진짜요?
그 내 아이디는 강남민이랑.
그거만 봤구나. <laughs>
<laughs> 아, 또 막 여러 가지 있었는데, 죄송해요.
걸어 다녀보고 있어요, 지금. 뭐 하면 좋을까요?
K타운도 가보셨어요?
아니, K타운을 가려다가 가는 길에 타임스퀘어가 있네 하고 타임스퀘어로 꺾은 거예요. 그래서 K타운 가서 김치찌개 먹으려고요.
그리고 꼭 그 플라야볼 먹어보세요.
플라야볼이 뭐예요?
그 아사이볼 아세요?
아,
그거 진짜 맛있거든요.
어디요?
가게 이름이 플라야볼인데 여기서 한 7분 정도 걸으면 있거든요.
고마워요. 재밌게 놀아요.
너무 귀여운 친구들을 한글이 막 보이기 시작했어요. 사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여기다. 헉, 기다리는 거 아니야? Oh my God. 밖에 waiting이에요?
여기 waiting 주시면 돼요.
한 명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문 듣고 왔어요. 네.
잘 오셨어요.
여기 많이 간다고, 많이 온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셨어요?
네.
이거보다 맛있는 거 더 많아요.
뭐 맛있어요?
우리 쭈꾸미 불고기도 맛있고요. 메뉴판에 있는 거 다 맛있어요. 이 서버들이 너무 좋아해요.
아, 그래요?
사인 한번 부탁할게요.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안녕하세요. 러닝을 좀 해볼까 합니다. 첫 훈련입니다. 와, 이거 카메라 들고 뛰려니까 힘드네. 거의 3분 뛰었는데 힘들게 있냐고. 미친 거 아니야? 체력 무슨 일이야?
박물관이 살아있다를 어젯밤에 보고 자연사 박물관에 왔습니다. 우리 귀여운 조카 이안이가 지금 공룡에 빠져가지고요. 이안? 이안아, 이거 이름 뭐야? 이거 이름 뭔지 알아?
뜯어놔 꽃가 위에 있는 디플로도
뭐라고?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영원히 못 알아들을 것 같아. 피타코티탄. 여러분, 자연사 박물관에 오시기 전에는 무조건 박물관이 살아있다를 꼭 시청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다 살아 움직일 것 같아요. 어? 저 거북이처럼 생겼는데? 거북이네! 대박! 거북이의 조상을 만났습니다. <gasps> 와, 약간 공룡이랑 거북이랑 지금 합쳐진 느낌이다. 안녕. 난 임수향무 거북이와 두루미라고 해. 너도 거북이니? <laughs> 영화 배우랑 생겼어. 영화 주인공들 엄청 많아 지금. 여기서 다 살아났잖아. 얘 백스터인가? 아, 얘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너니? 너야? 네가 백스터니? 너니? 너야? 이안. 이안이다.
무서워, 이안아? 어떡해.
브루클린 브릿지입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다시 오니까 좋네.
거기, 예쁘다. 아, 예뻐.
이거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뭐, 이거 못하겠다. 이거 못할 짓이다, 이거. 못할 짓이다. 못할 짓이다, 이거. Cheers.